잘못된 탄수화물 섭취, 얼마나 무서운 걸까요? 한여름의 더위에도 건강을 위해 운동을 나온 사람들. 그 사이로 힘겨워 보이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 갑자기 불어난 살로 거동마저 불편해졌답니다.
할머니, 할머니 와.
아이고, 못해, 못해, 그만해, 그만해. 할머니 못해, 할머니 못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한 바퀴만 더 돌자. 한 바퀴만.
몸이, 몸이 불어나니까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병원에 가면 선생님이 살 먼저 빼라고 그러는데 그게 되나요, 맘대로.
과거에 비해 무섭게 늘어버린 체중.
할머니, 힘들어?
아우, 힘들어서 못 가겠어, 할머니.
우리 한 바퀴만 더 돌자.
아우, 그만 가.
할머니의 건강을 위해 손녀까지 나서보지만 생각처럼 몸이 움직여주질 않는데 결국 운동을 포기하고 마는데요. 살이 찌면서 건강도 일상도 무너져 버렸습니다.
예전에 그때는 뭐 날라다녔죠. 그러다가 몇 년 새 이렇게 그냥 갑자기 건강이 나빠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밖에 나가서 사람들 앞에 서는 것도 그냥 창피한 감이 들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우울해지고 사는 게 그냥 재미가 없어지더라고요.
체력에 자신이 있었지만 어린 손녀를 키워오며 정작 본인의 건강은 돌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살이 찐 이유가 궁금합니다. 뭔가 보여줄 게 있다는 선희 씨.
지금은 허벅지도 잘 안 들어가요.
올 초만 해도 잘 입던 바지였다는데요.
제가 이게 옛날에 입었던 바지인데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이게 껴갖고
가장 심각한 건 바로 뱃살. 팔다리에 비해 복부 비만이 심각해 보입니다.
아유,
갈수록 살이 붙는 게 문제라고 하는데요.
아유, 배는 배대로 나오고 이거.
허리둘레가 무려 사십 인치. 살이 찌면서 여러 합병증까지 겪었다고 합니다.
작년에는 갑자기 어지럽더라고요. 그래갖고서 가까운 동네 병원에 갔더니 아우, 당뇨야, 당뇨가 이렇게 있는데 왜 당뇨약을 안 드시냐고. 그 다음 달에 또 가니까는 고지혈증 약도 먹어야 된대요. 그러더니 또 이제 한 두 달 있다 또 가니까 혈압약까지 먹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고지혈증과 고혈압, 거기에 당뇨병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챙겨 먹어야 할 약들이 점점 늘어만 가는데요. 그중에서도 가장 큰 걱정은 혈당. 관리를 해도 잡히지 않는 혈당이 가장 무섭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었어요. 당뇨는 첫째 합병증이 무섭다고 하는데 그게 두렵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정말로 너무너무 암담하고 너무 무서워요, 그냥.
할머니 옷 좀 봐보자.
아유, 무슨 옷을 봐. 아유, 뚱뚱해서 맞지도 않아, 할머니. 아이고, 아유.
할머니, 이거 어때?
그 할머니 맞는 게 있을까, 그게? 네가 한번 여기서 큰 걸로 골라봐봐. 할머니 사이즈가 있을라나 모르겠다.
밖에 나가보자니까.
그러니까 할머니도 나가고 싶지. 나가고 싶은데 그 매장에 가서 맞는 게 없으면 얼마나 창피하냐. 그러니까 할머니가 안 나가려고 그러지.
이렇게 옷을 보다 보면 예쁜 옷이 되게 많고 할머니도 입고 싶으실 텐데 사이즈만 보시니까 너무 속상해요.
나 한번 찾아봐봐.
건강해지면 딸처럼 키워온 손녀와 꼭 하고 싶은 게 있다는 선희
사이즈는
음, 이것도 괜찮고 시원하건데 이것도.
씨.
제 몸만 가벼워진다면 저는 진짜 유럽 여행 손녀딸하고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니, 그 얘기하니까 그냥 눈물이 나. 손녀딸이 지금 이제 만 열여섯 살인데 제가 그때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그게 좀 걱정이면서 좀 서글퍼져요.
그녀의 평소 식단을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비만과 혈당 관리를 위해 필사적으로 밥상을 바꿨다는 선희 씨. 단백질 섭취를 위해 생선도 매일 챙긴답니다.
당뇨가 생기고 또 고지혈증, 혈압 막 이렇게 생기고 나니까 제가 이제 식습관도 이제 바꾸려고 지금은 이렇게 이제 생선도 먹고 야채도 먹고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갈치구이와 채소 섭취는 기본. 건강하게 먹기 위해 노력한다는 선희 씨. 단백질 풍부한 닭가슴살 샐러드와 싱싱한 제철 나물까지. 비만과 혈당 관리를 위한 식탁이 완성됐습니다.
제 깐에는 이제 고기 종류는 싹 뺐으니까 건강한 재료로 이렇게 식단 관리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밥상. 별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요. 식단을 바꿔도 여전히 살이 찌고 혈당 조절이 안 되는 이유, 과연 뭘까요?
선희 씨의 건강을 확인해보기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혈액 검사를 비롯해 체성분 검사 등 기본 검사를 실시하고 당뇨병 합병증의 여부를 알아보기 위한 복부 초음파 검사까지. 과연 선희 씨의 현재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
네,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네.
혹시 나빠지진 않았을까 더욱더 긴장되는 선희 씨. 과연 결과는?
아, 혹시 체중이 최근에 좀 많이 불으셨나요?
예, 제가 몇 년 새에 한 이십 킬로그램가 늘었어요.
음, 음, 음. 비만 삼 단계급 정도로 좀 비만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현재 나이 대비해가지고도 또 동일 연령층에 비해서도 많이 비만이기 때문에 체중 조절을 좀 하셔서 당화혈색소 수치가 지금 육 점 칠로 나오고 있고요. 콜레스테롤이 전반적으로 좀 높게 나오고 간 기능이 이제 지방간으로 인해서 좀 높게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조절을 안 해서 당화혈색소가 칠 이상으로 올라가고 이제 당에 의한 합병증이나 또는 다 독성이 더 많이 생기게 돼요. 저희가 복부 초음파를 같이 했습니다. 이 당뇨병성 신장병증이라 그래서 콩팥 기능이 점점 안 좋아지게 돼요. 그렇게 이제 콩팥이 안 좋아지게 되면 점점 단백뇨가 나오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심한 경우에는 투석까지 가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갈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더 심각한 결과에 놀라고 마는 선희 씨. 검사 결과 비만도가 매우 심각한 상황. 혈당 수치는 더 충격적입니다. 건강을 위해 반드시 체중과 혈당 조절이 필요한 상황. 평소 식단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확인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너무 뭐 비교적 잘 드시고 계시고 식사에 야채도 많고 여러 가지 반찬 잘 드시는 건 좋은데 한 가지 문제점이 보입니다.
문제가 있다고요?
쌀밥을 아주 흰 쌀밥을 드시고 계시고 잡곡을 전혀 넣지 않은 정제된 그 도정미만 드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야채를 많이 먹으니까 그 쌀밥 조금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았었는데 저는 잡곡밥을 먹으면 소화도 안 되고 꺼끌거리고 안 좋더라고요.
음, 음, 음. 이런 경우에는 이제 탄수화물이 과량으로 좀 들어오는 그런 혈당 스파이크 부작용이 조금 더 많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실제 선희 씨의 밥상에는 흰쌀밥이 빠진 적이 없었는데요. 비만과 당뇨의 원인, 바로 삼시세끼 챙겨온 흰쌀밥이었습니다. 평생을 정제된 쌀밥을 먹어온 선희 씨. 비만과 당뇨는 물론 전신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정제 탄수화물 위주의 식습관으로 혈당 스파이크도 우려되는 상황.
식사 후에 급격한 피로가 밀려오면서 누워버리시거나 식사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금방 허기를 느끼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요. 이런 증상이 자주 발생한다면 혈당 스파이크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공복 상태에서 음식을 섭취한 뒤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았다가 다시 급격히 내려가는 증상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혈당 스파이크가 지속적으로 반복되면 결국 당뇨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높은 당뇨 환자의 경우 합병증 위험도가 증가하고 사망률도 높아지는데요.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하면 혈당을 낮추기 위해 췌장에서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하게 되고 지방세포는 혈당을 과다 흡수해 비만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렇게 혈당 스파이크가 자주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해 당뇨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실제 한 연구에 의하면 혈당 장애군에서 지방세포의 크기가 커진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